C'est le r o c n 爱 자, 마음 같아서 꼬딱지 묻혀주고 싶네. 예. 네. 네, 님 들을게요. 네. 아, 닭다리 뭔데? 아, 먹어라. 아, 방이좀 이쁘네. 이거 뭔데? 아, 안 먹어. 안 먹어. 먹어라. 그거, 그고 네, 이거. 네, 이거 나 내일 KNN 하니까 금요일에 줘야 된대. 빵, 이거 큐어리도 무거요 아, 진짜 뭐한대 네, 이거 금요일에 KNN 촬영하니까 이거 줘야 된대. 야, 니도밥 먹으러 가자. 어디 가는데요? 맛있는 거 물어. 가요야? 아, 생일 축하합니다. 어. 나 생일인데. 음, 음. 어쩌라고? 아, 야, 문 닫았다, 닫았다! 정명 가봐. 형님의 전화 안 받은 거야. 형님 전화 받았네? 응. 형님 전화 안 받은 거야, 치킨에 침 뱉은 가 알면은 기대 하봐라 손방아 진짜 이거 치킨 뭐냐? 성아 고마워 잘먹게안가 <laughs> <laughs> 존나 쩝쩝거리면서 존나 쩝쩝거리면서 먹더라고요 이거 어디다 버리는데 근데 여기 불러도 되나? 아문 닫혔는데 불을 따지기만 <목소리> 이거 뭐냐? 존나 맛있다. <목소리> 내침 아, 또만 더 뱉을걸. <laughs> 양념 어지게 쳐가지고, 좀만 더 뱉어 놓을걸, 맞지? <laughs> 아, 여기 다쳤는데, 쓰레기. 봉준이 끈도 먹음. 그거 내 포장한 건데. 혼자 죽어. 아, 휴지가 아니라 뭔데운 건데? 이거 뭔데 이거? 뭔데, 이거? 아, 이거 뭔데? 몰라, 이거 뭔데? 끈이네, 끈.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<목소리>